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서울 삼성. 삼성은 직전 소노와의 경기에서 구십구 대 팔십팔 승리를 기록했다. 이 쿼터 열세를 기록했지만 경기 집중력을 잃지 않고 역전승을 기록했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다. 이정현과 홍경기가 제 몫을 다해주었고 이동혁, 신동혁의 삼 점 강점, 코번의 삼십오 득점 십사 리바 활약도. 서울 에스케이. 스케는 직전 정관장과의 경기에서 팔십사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다. 원희가 이십이 득점 구 리바로 제 몫을 다해주었고 오세근도 십삼 득점을 지원, 허일영이 십칠 득점으로 지난 예술에서 보여준 반등세를 이어갔다는 점도 매우 고무적이었다. 또한 경기 후반 수비 경쟁력이 좋았던 장면 역시 홍박사 의견. 삼성이 직전 경기 이변을 만들어냈고 공격도 꽤나 적극적이었다. 코번의 존재도 무시할 수 없으니 오늘 삼성의 경기력이 기대되는 것은 분명하다. 다만 에스케이가 객관적인 수비 경쟁력에서 앞서고 있고 원희의 존재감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 오세근이 직전 경기 제 몫을 다해주었고 허일영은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 최근 삼성의 삼 점이 좋긴 하지만 시즌 평균치를 감안해본다면 오늘도 삼성의 삼 점이 잘 터질 것이라고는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 따라서 오늘 경기는 에스케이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안양정관장. 정관장은 직전 스케와의 경기에서 칠십이 대 팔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안영준이 없는 스케 프론트와의 경쟁에서 정효근, 이종현이 고전하고 말았고 윌슨, 카터도 포스트 경쟁력을 보여주진 못했다. 또한 박지훈과 최성원이 배병준의 공백을 메워내지 못했다는 점 역시 아쉬웠던 부분. 케이티 소닉붐. 케이티는 직전 디비와의 경기에서 칠십구 대 칠십육 승리를 기록했다. 이날도 전반에는 열세를 기록했지만 후반부 경쟁력이 상당히 좋았다. 문성곤이 십칠 득점으로 활약을 펼쳐주었고 또 최근 경기들에서 수비 경쟁력이 나쁘지 않다는 점도 고무적으로 볼만한 부분. 홍박사 의견. 정관장이 예설 경기와 리그 경기를 소화하느라 굉장히 피곤한 상황이다. 즉, 베스, 하윤기가 있는 케이티를 상대로 수비 경쟁력을 보여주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 여기에 카터, 윌슨의 경쟁력도 뛰어나지 않고 최성원, 박지훈이 배병준의 공백을 메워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더해본다면 오늘 경기는 케이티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